국보위에서는 어떤 일들을 했나? 국보위가 했던 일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다. 일. 집권을 위한 공포정치. 이. 민심을 얻기 위한 포퓰리즘. 총칼을 휘두르면서도 민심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작전은 오일육 때를 고스란히 벤치마킹 한 거임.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했을까? 먼저 국보위는 유신정권기 부정축재자로 지목했던 열 명의 부정축재액을 언론을 통해 발표했고, 김종필, 이후락을 비롯해서 부정축재액은 모두 팔백오십삼억 원. 이걸 몽땅 다 국고로 귀속하겠음. 뜨아! 이어 장차관급 인사를 비롯해 고위공무원 이백이십삼 명의 숙청을 시작으로 공직자와 공무원 총 일만 칠천여 명을 해직시켰다. 모든 게 신군부의 마음대로였다. 비리가 있건 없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다. 일단 내치고 잘려나간 자리는 군인들이나 측근들을 앉히면 그만이었다. 또 사회악을 일소하겠다는 명분으로 각 관공서, 학교에 사회정화위원회를 결성시키고 보다 큰 선전 효과를 위해 연예인들까지 동원했으니 탤런트들은 결의대회를 통해 사회정화를 부르짖어야 했고, 불건전한 사생활, 혐오감 등을 빌미로 방송사는 가수 일곱 명에 대해서 방송 출연을 금지하기도 했다. 이때 심수봉의 경우 십일육이 연상된다는 이유로 출연이 금지되었어. 뭐야, 유신 때랑 하나도 다를 게 없잖아. 언론사와 언론인들에 대한 공포정치도 행해졌으니 평소 신군부에 비협조적이던 언론인 수백 명이 이때 대거 해직하게 된다. 신군부를 비판하던 교수 팔십육 명도 모두 다 잘렸다. 내가 두고 본다고 했었지?
아울러 신군부에 비판적이던 정기 간행물 백칠십이 종이 폐간됐다. 월간중앙, 창작과 비평, 씨알의 소리 등이 이때 모두 폐간됐다는. 그런데 당시 해직은 최소한의 격식조차 갖추지 못했다. 조선일보 사회부에 근무하고 있던 기자 신원철의 증언이다. 팔십 년 팔월 갑자기 회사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전화 내용은 내일부터 신문사에 나오지 마시오. 내 뜻이 아니오. 묻지 마시오가 전부였죠. 다만 국보위는 언론인들을 해직시키면서 본인이 뉘우쳐 협조하겠다는 각서를 제출하면 재고하는 식으로 살려주곤 했다. 그래? 그럼 한번 용서해주지. 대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지? 한편 국보위는 민심을 얻기 위해 과외 금지령을 내렸다. 지금 사교육비가 정부 예산의 육 퍼센트, 교육 예산의 삼십 퍼센트씩이나 차지하고 있음. 그것 때문에 나라에서는 저축이 줄어 투자 자금도 줄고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과외교사 숙청의 만화 사진이다. 그러니 앞으로 초중고생의 과외는 일체 금지. 걸리면 적발된 학생은 정학이나 퇴학 조치. 가르친 대학생은 구속. 학부모는 직장에서 퇴사. 뜨아. 대신 국보위는 기존 과외를 티비 과외로 대체시키고자 팔십 년 유월부터 티비를 통해 가정고교 방송을 시작하게 되는데, 시행 초기였던 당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높은 시청률을 보였기에 이후 교육 전문 채널인 케이비에스 제삼 티비, 이비에스의 전신이 탄생하게 된다. 이어서 국보위는 졸업 정원제를 발표했다. 앞으로 대학 입학은 쉽게 하고 졸업은 어렵게 하겠음. 그러니 대학들은 정원의 백삼십 퍼센트를 입학시켜서 나중에 백 퍼센트만 졸업시키라는. 하지만 명분은 그럴듯했지만 신군부가 노린 목적은 다른 데 있었다. 대학생들 너무 데모만 해서 큰일 났음. 그러면 학생들이 학업에만 치중할 수 있도록 졸업 정원제를 만드는 게 어떻겠습니까? 오호. 하지만 그로 인한 부작용은 컸다. 제반 여건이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 성급히 실시된 대학의 팽창으로 교육은 질적으로 저하되고 졸업생은 취업난에 시달렸고 취업의 불이익은 고스란히 비명문대와 지방대, 여성들이 받았던 것이다. 또한 대학 졸업자들의 공급 과잉은 고졸 이하 노동자들의 저임금을 초래하기도 했다.